안녕하세요. 플로리스트 위니권입니다. 날씨도 약간 우중충하고 좀 활력이 필요할 것 같아서 자체도 조금 화려하고 꽃도 빨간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시티 배달을 나갔다 오면서 차가 좀 많이 밀려 있어서 도로에 좀 서 있었어요. 그러면서 옆에 이제 상가들을 이렇게 보는데 제가 한 20년 전쯤에 일했던 그 상가들이 너무 완전히 바뀌어 있더라고요. 그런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아, 저렇게 열심히 돈을 벌기 위해 무언가 이루기 위해 막 새로운 것을 주저없이 시도하고 투자하면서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내가 과연 잘하고 있는 건가? 뭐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막히는 길을 지나 온 것 같아요. 제가 공부하면서 최근에 봤던 내용 중에 학습된 무기력이라는 단어, 용어가 나와요. 유명한 심리학자인 마틴 셀리그만이 개를 이용해서 실험을 했는데 한쪽에는 전기 충격을 주는 판이 깔려 있고 한쪽에는 전기 충격이 없는 판을 깔아놓고 개를 놓고 전기 충격을 줘요. 얘는 이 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담을 뛰어넘어서 전기 충격이 없는 데로 도망을 가지요. 근데 그 다음 실험에서는 두 양쪽 모두에 전기 충격을 줘요. 그랬을 때 이 개가 이쪽을 피해서 이쪽으로 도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기 충격이 여전히 와요. 그 다음 세 번째 실험에서는 이쪽에 전기 충격을 없애요. 이쪽만 전기 충격이 있어요. 전기 충격을 줬을 때 이 개는 이쪽으로 넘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냥 여기서 있으면서 충격을 몸으로 받으면서 넘어갈 생각을 안 한다는 거죠. 사람의 심리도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여러 가지 어려움과 아픔과 좌절, 실패를 경험하면서 분명히 이때는 이 전 시기와는 많은 상황도 달라지고 형편이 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이 전과 같은 노력을 하지 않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사람은 무기력해지는 것을 학습하게 된다는 거죠. 이 학습된 무기력을 통해서 이 실패에 의해 형성된 무기력이 지금도 또 앞으로도 계속 사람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사람 성향에 따라서 아마 차이는 나겠지요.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사람들은 대부분 실패를 경험하면서 아픔을 경험하면서 약간씩은 주춤주춤하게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이것은 결국 그 다음 비슷한 상황이 왔을 때 다시 나를 붙잡는 그런 방해물이 되기도 하고요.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것과 그 결과가 좀 멀어질 때, 내가 생각하는 모습이 달라질 때 우울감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이 학습된 무기력을 반복하지 않고 회복하려면은 새로운 시도가 분명히 필요합니다. 이 개가 이 무기력에서 계속 앞으로도 이 전기 충격을 받고 있지 않으려면 분명히 이 담을 넘어가는 시도가 필요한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빨간색, 빨간색은 활기를 주는 색깔이에요. 활력을 느끼게 해주고 또 열정을 불어일으키는 색이죠. 다시 한번 내 삶에 있어서 변화를 위한 무기력에 주저앉지 않고 그것이 결코 대단한 것이 아닐지라도 단순하게 지금 현재의 감정을 정말 꽃을 보면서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거부터 시작해서 내가 마음속에 머릿속에 계획하고 있던 거 다시 한번 좀 시도할 수 있는 용기를 주고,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빨간색 꽃으로 새로운 열정을 조금 더 불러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밑이 뚫린 요 휴지 케이스 안에다가 집에서 그냥 간단하게 이 컵 안에다가 물 담으셔서 이렇게 넣으시면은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유칼립투스로 베이스를 씨 밑에 들어갈 때는 잎사귀는 다 제거해 주시는 거는 이제는 아시겠죠? 이렇게 베이스로 자연스럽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칼립투스는 고유의 특유의 향이 있어요. 빨간색 오늘은 신카네이션 요 알스트로메리아 빨간색도 하나 써줄게요. 그래서 요 앞쪽에 이렇게 꽂아주고, 요 스프레이 카네이션, 얘도 같은 카네이션이지만 사이즈가 다르죠? 작은 거 앞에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작은 빨간 장미가 있네요. 요 빨간 장미를 하나 넣어줄게요. 높낮이 약간씩 변화 주시면서 넣어주시면 훨씬 보기가 좋아요. 꽃 줄기에 내추럴함을 사용하셔서 약간 이렇게 줄기 휜 것들을 그냥 그대로 사용하여 주시면 더 훨씬 예쁘게 모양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완성했고요. 너무나 간단하죠? 내 안에 있는 혹시 학습된 무기력이 어떤 모습으로 나에게 나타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학습된 무기력이 나에게 우울한 감정을 주지는 않는지 또 한번 살펴보시고요. 혹 내가 불필요한 부분, 크게 내가 우울하거나 힘들어하지 않아도 될 부분인데 혹시 힘들어하고 있진 않은지, 그렇다면 과감하게 그 부분을 털어낼 수도 있어야 될 것 같고, 혹 그 부분이 정말 새롭게 개발되어지고 변화되어야 될 필요가 있다면은 어떤 시도를 내가 내 삶에서 오늘 정말 소소하게 이렇게 꽃 하나를 보는 것부터 시작해서 어떤 변화를 줄 수 있는지도 또 한번 생각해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요. 새로운 열정이 생기시고 활력이 생기시고 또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힘이 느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빨간색 보시면서 이 기운이 필요하신 분들은 새롭게 또 하루를 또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